했고요. 저 deck도 승률이 좀 처참한 <laughs> deck 중 하나죠. 35%였나 40%였나 어쨌든 굉장히 낮아요, 저 deck도. 아우, 태우고 갑시다. 저 deck에 뭐 초반에 웬만하면 뭐 아무것도 안 하는 deck이라서 무조건적으로 밀어붙여야죠. 1, 2, 3, 4까지는 괜찮네요. 5가 없네. 근데 5는 뭐 요걸로 어떻게 커버 치면 돼. 저건 뭐 처리된다고 생각하고 그냥 갑시다.
널 깨운 게 무엇이든 말하고 싶진 않네.
야, 우리 좀 태우게 도와줘. 우리는 deck을 태워야 한단 말이다. 완벽주의자. 뭔가 한 개 넣었네요. 오케이. 요거 가봤자 큰 의미가 없으니까 일단 태우고. 요 정도로만 갈까요? 상대방이 뭐 이득병만 본다면 어쩔 수 없고. 좋아, 좋아. 뭐 땅 까기 전에 저거부터 태워버리죠. 어어. 와우. 야, 저걸 노린 deck이었어? 망했네요. 자월치 좋고요. 요게 5코스트 된 거 웬만하면 예상 못한단 말이야. 좋다. 그래. 욕심 부리지 말고 5번 일단 잡아 넣을게요. 이야, 무효아이씨. 지렸다잉. 빠라라랑. 아! 마오카이로 그 다음에 땅 갈 수 있는 게 없죠. 그럼 요걸로, 아, 갈 수 있는 게 있네. 요거 가고.
썩은 것은 잘라내주지.
썩은 것은 잘라내주지. 요게 있구나. 가시 두껍이라 저거 잡아먹으면서 가야죠. 오.
생명을 꽃피우리라.
야, 뭐 상대방 저걸로 뭐 얼마나 큰 이득을 보려고 저런 짓을 하는 거야? 알았어요. 다 써줄게요.
같이 있으니까 너희들 좀 귀엽다.
가. 일단 가.
생명은 죽음에서 시작되지.
상대방이 뭘 할지 모르겠는데 일단 달려.
오케이. 저건 다음 턴에 다 잡아 먹힌다고 봐야죠. 조금만 더 태우면 돼요.
행운은 잘 안 따랐어.
그 제트 드라이브만 있으면 뭔들 못하겠어.
뼈작사 좋네요. 개nice. 자, 여기서 태우는 게 일단은 요거를 태웁시다. 에코는 뭐 지금 말해도 상관없으니까.
잎을 피울 자리를 넘보지 마라.
오케이. 실패하면 뼈작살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유후! 좋아 좋아.
이 분노를.
잠복덱. 잠복덱은 무조건 1대1로 교환해줘야 됩니다. 이런 타이밍에 마오카이라뇨? 마오카이가 좀 이득을 많이 볼 것 같긴 한데 그 이득 교환까지 우리가 버틸 수 있을지가 <laughs> 관건이네요. 마오카이가 더블. 이번 판은 무조건 마오카이를 어떻게 해야 되는 판이네. 이번 턴에 막을 수는 있겠네요. 저건 무조건 터질 거고요.
너라면 우릴 안전하게 지킬 거라 믿어. 이렇게 돌리면
아우, 더블이었어. 여기까지가 일단 한 개고, 요걸로 일단 태우고요. 핸드에 저게 이 카드가 뭔지는 나왔죠. 야, 다 터진다고? 미쳐버리겠네 진짜. 오케이, 여기까지. 저 정도라면 이거 써버릴게요. 원래 다음 턴에 마오카이랑 쓸까 생각 중이었는데 뭐 저 정도면 <laughs> 뭐 써야지 뭐 어쩌겠어. 뼈작살은 좋구요. 뭐 상대방이 이득 교환 아예 못 보게 이걸로 막아봅시다. 짭짜. 그죠? 빵 하고 갑시다. 시메이미. 근데 하나 더 나오나? 어우, 다행이다. 일단 턴 넘겨볼게요. 상대가 뭐 나오는지 한번 보자.
요 정도라면 요걸로 돌아가고.
이 정원 내가 돌보지.
뭐 다음 턴이 있으니까 어떻게든 뭐 돌아갑시다. 드디어 안 터지는데. 일단 요건 그냥 넘어가고 다음 턴에 한번 보도록 하죠. 저 두 개는 무조건 그거잖아. 파이크잖아.
바다의 쓰레기는 전부 내 거.
야, 이게 마우스는 최대인데. 와우. 일단 요걸로 맞고 바닥에 무료. 요래 가고, 잠깐만요. 요래 가고, 요래 가고. 오케이. 야, 필드가 우리가 먹었어? 되게 의외다. 들어오. 쭈쭈. 풍뎅이. 좋아요. 아직 모른다, 이 판. 저게 왜 안 터졌지? 방금 전에. 일단 턴 넘깁니다. 저거 잡아먹어.
잎을 피울 자리를 넘보지 마라.
오케이. 그래, 우리가 저 잠복대보다는 필드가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신성한 복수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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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주 좋았어. 이것만 쓰면 바로 레벨업이네. 상대방으로 하여금 가능성을 전부 제로로 시켜버리고.
영원한 삶을 위해.
이렇게. 아, 순간 튕긴 줄 알았다. 이렇게. 후! 야, 그래도 이기는 띠기네요.
이번엔 생명의
<laughs> 아, 또 제비로군요. 전 저 deck 빼고는 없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저 deck 빼고는 잘 안 보여요. deck 자체가. 거의 뭐 11호 들어간 deck만 거의 다 있어. 되게 놀라운 건 비에고 들어간 deck 요즘 잘 안 보인다는 거? 그 점이 좀 놀라운 점이긴 해요. 오케이, 오케이. 초반에 뭐 막을 수 있는 것들은 좀 많이 떠주기 시작하네요.
내 밑엔 모래가 내 뒤엔 바람이.
저희가 이득 교환을 볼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서 요렇게 하고요. 교환합시다. 상대방은 당연히 안 할 테지만. 자, 여기서는 그냥 턴을 넘깁니다. 상대방이 뭐 제드나 이런 거 나오면 대박이고요. 안 나오면 마는 거고 뭐. 요걸로 시비르 뭐 제드 이런 거 다 잡아야 돼. 되게 거슬려요.
소리 없이.
좋구요. 오케이 오케이. 와, 마오카이 좋네요. 여기서 걔 나오면 좋겠다. 여기서 시비르가 나오면 오, 얍스. 야, 저기서 저거 꼬인다고 바로 나가나요, 상대방? <laughs>